소신이들, 저는 오늘 외부 촬영이 있었어가지고 촬영 끝나고 밥 먹고 이제 집에 가려고 가고 있어요. 가자마자 바로 겟관리윗미를 찍을 거거든요. 주제는 이제 환절기잖아요. 날씨가 따뜻했다가 추워지는 환절기랑 추웠다가 이 날 풀리면서 오는 환절기랑은 또 관리법이 달라요. 그래서 오늘 주제는 30대 퇴근 후 환절기 관리? <laughs> 아무튼 금방 가볼게요. 맞다. 지금 자갈떡 보톡스 때문에 이게 지금 안 돼요. 이게 내려오질 않아서 조금 부자연스러운데 양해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이제 여름에서 가을, 겨울 넘어가는 환절기 때에는 각질 정리가 핵심이라고 한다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날이 풀리는 환절기 때에는 미세먼지랑 자외선에 대비를 해주셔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색소나 피부 장벽을 탄탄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관리가 필요해요. 망가지기 전에 관리를 해주는 거죠. 이 피부가 망가지고 나서 이제 관리를 하려고 하면은 진짜 10배 이상의 노력과 돈이 들거든요. 제가 지겹도록 <laughs> 말하지만 우리가 매일매일 화장하고 막 클렌징하고 이런 것조차 우리 피부에는 다 자극이거든요. 요게 좋은 게 제가 지금 속눈썹 조금 진하게 마스카라를 했는데 세안 초반에 이렇게 딱 얹어놓고 다른 부분 롤링 요렇게 하면은 진짜 엔간한 워터프루프 마스카라도 다 지워지거든요. 그러니까 뭐 따로 아이앤립 리무버를 뭐 화장솜 이렇게 써가지고 할 필요가 없으니까 진짜로 화장솜도 최소화해가지고 세안을 할 수가 있어요. 손을 씻은 다음에 이 손에 묻은 물로 유화. 오늘 메이크업을 제가 연하게 한 건 또 아니었거든요. 마스카라도 진하게 했었고 뭐 아이라이너, 워터프루프 다 했었는데 한 번에 끝내요. 이렇게. 화장대 하나도 안 묻어나죠. 화장솜 안 쓰고도 깨끗하게 눈 화장 지울 수 있어요. <laughs> 보여주고 싶었어. 며칠 전에 이 더마쎄라 또 테스트 요청이어가지고 소신이들을 보여드리려고 지금 안 쓰고 기다렸거든요. 얘는 맨 얼굴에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지금 세안 끝나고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에서 바로 한번 해볼게요. 요런 거 할 때는 얼굴에 수분결 꼭 꼼꼼하게 안 발라져 있는 부분 없이 다 바르셔야 하는 거 아시죠?
진짜 써보고 싶었었는데 갑자기 딱 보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바로 감사합니다. 사실 이런 이제 홈 케어 기기들, 홈 리프팅 기기들 제가 웬만한 건 다 써봤거든요. 메디큐브, 듀얼소닉, 메이크온, 그리고 제가 공구했었던 웰로. 이 웰로도 원래는 제가 공구했었던 거 말고 이렇게 리프팅 기기로 제안이 들어왔었어요. 근데 뭔가 제가 추천을 하기가 다 조금씩 애매한 거예요. 이게 손이 안 가. 시간 써, 돈 써. 이런 걸 생각을 하면은 내가 기대하는 효과가 어느 정도 있잖아요. 근데 그 기준에 만족하는 게 없었어가지고 약간 돈지랄 전원 누르고 일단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슈링크 팁만 뚝 떼온 것 같아요. 진짜 비슷하게 생겼어. 슈링크 팁도 잘못하면 툭 찢어질 것 같이 생겼거든요. 소리 들리시나? 거의 슈링크랑 똑같은데? 느낌도 되게 비슷해요. 3mm짜리 팁이네. 얼굴 전용. 요거는 일주일에 한 번씩 하래요. 한 번 할 때 300샷씩. 일단 제가 사용하면서 오는 느낌은 피부과에서 받았던 일단 울세라는 아니고 약간 슈링크랑 비슷한 정도의 느낌이 들거든요. 슈링크보다 솔직히 안 아파. 많이 안 아파요. 내가 3단계로 해서 그런가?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당장에 이 직후 변화는 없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. 요거는 적어도 한 2달 정도는 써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이 수분계를 한번 헹궈내 볼게요. 짜잔! 제가 오늘 사용을 할 토너인데 실베론이라고 사실 저도 오늘 처음 써보는 거거든요. 요번에 제가 단톡방을 만들었잖아요. 부방장이 되신 분인데 영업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저도 한번 사봤어요. 내가 봤을 때는 그분 유튜브 해야 돼. <laughs> 아니 진정성이 너무 느껴져가지고 나도 모르게 결제했잖아요. 와우, 든든하네 아주 그냥. 엄청 대용량인데 지금 이거 새 건데 왜 이만큼밖에 없지? 응? 아무 냄새도 안 나. 오늘 토너팩 할 거니까 약간 유리볼에다가 덜어서 쓸게요. 짜란! 요거는 제가 화장솜 팩 할 때만 쓰는 화장솜. 잘 여며지는 화장솜인데 실베론을 부어줄게요. 최대한 얇게 여며가지고 하셔야지 이제 밀착력도 더 좋아지고 제품도 많이 안 쓸 수가 있어요. 저 지금 약간 식염수 팩하는 느낌이에요.
빈틈없이 토너팩을 올렸습니다. 일단 제 지금 느낌은 이게 냄새도 없고 그러니까 진짜 식염수 팩한 거랑 되게 비슷한 느낌이에요. 오, 이거 붙이니까 약간 턱 이상한 것도 덜 티난다, 그죠? <laughs> 그냥 이렇게 일상적으로 말할 때는 괜찮아요. 웃으면은 큰일 나는 거야. 저 오늘 되게 기분 좋거든요? 근데 제가 영상에서 많이 웃지 않더라도 양해 부탁드릴게요. 웃고 싶은데 웃을 수가 없어. 근데 한번 떼볼까요? 짜란. 좀 뽀얘진 것 같은데? 자, 그 다음에 이제 세럼은 요거 오휘 거를 써볼 건데 이거는 이번에 1월에 새로 나온 거예요. 물론 저는 또 나오기 전부터 테스트 요청을 받아가지고 쭉 써봤는데 진짜 잘 만들었더라고요. 얘가 라인은 결이랑 톤 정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제가 써봤을 때는 약간 얼룩덜룩한 톤 잡아주고 칙칙한 얼굴빛 개선? 이쪽에 조금 더 포커스를 둔 것 같아요. 이제 보통 피부 관리를 하다 보면은 터닝 포인트 같은 게 생기거든요. 이게 평상시에는 그냥저냥 그냥 모르다가 20대 중반으로 넘어갈 때, 그리고 30대가 되고 40대로 꺾일 때 요렇게 좀 순간 확확 달라지는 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. 그 있잖아요. 그냥 문득 거울을 봤는데 칙칙해 보이고 뭔가 안색 안 좋아 보이고, 뭐 시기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기는 한데 아무튼 그때 관리를 안 해주면은 훅 갔다 이런 소리를 듣는 거죠. 얘는 그 중에서도 결이랑 톤 두 가지를 한 번에 잡아줘가지고 근본적인 피부 빛을 밝혀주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아까 전에 제가 말했던 그 터닝 포인트 때 관리용으로 쓰기가 딱 좋더라고요. 얘 이름이 미라클 토닝이잖아요. 터닝 포인트가 아니라 토닝 포인트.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쭉 약간 쫀쫀한 좀 젤리 같은 제형이거든요. 근데 발림성이 장난이 아니에요. 너무 부드러워, 세상에. 사실 겔 형태의 세럼들 뭐 다 발림성이 좋기는 하거든요. 근데 얘는 뭔가 조금 더 쫀쫀하고 딱 이렇게 피부를 wrapping해주는 느낌? 저는 이런 발림성을 너무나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전 너무 호였어요. 이 성분은 이제 glow toning complex라고 해가지고 비타민C, AHA, BHA, 히알루론산 이 네 가지를 이제 성분을 조합을 했는데 사실 이 성분들만 딱 보면은 좀 세요. 근데 잘 잡았더라고요. 이게 micro dosing이라는 기술인데 자극이 있을 수 있는 성분, 보통은 산성분이죠. 걔네들을 이제 위험성은 줄여주면서 효과는 부드럽게 나타낼 수 있게 하는 방식이에요. 그래가지고 저도 한참을 데일리로 썼었는데 뭔가 부담이 된다? 이런 느낌은 전혀 없더라고요. 지금 환절기여가지고 또 날씨 오락가락하고 막 피부도 스트레스 받고 막 그럴 시기거든요. 톤, 결, 그리고 광채, 빛 이런 거 한 번에 잡고 싶다 하시면은 저는 한번 써보시는 거 추천이에요. 크림 한 요 정도 좀 듬뿍 발라줄게요. 이거는 시카 크림이고 붉은기라든지 또 보습하는 데 도움을 주는 크림이에요. 오늘은 시트팩 안 하고 모델링 팩 해줄 거예요. 제품은 뿌띠 제품이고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피부 컨디션이 안 좋을 때 이제 그거를 관리하겠다고 시트팩을 막 올리시거든요. 근데 시트팩은 오히려 피부 상태가 좋을 때 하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 피부 상태가 안 좋을 때는 또 피부 장벽이 망가져 있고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잘 쓰던 것도 자극이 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컨디션이 좀 떨어진다 싶어가지고 팩을 하고 싶을 때는 이 모델링 팩이 가장 좋아요. 아니면 식염수 팩도 좋고요. 한 요 정도? 물. 이 제품은 라벤더 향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뿌띠. 이 고무팩 할 때 이제 또 양 얼마나 해야 되는지 이거 알려드리는 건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고 농도를 알려드릴게요. 농도는 제가 그동안 많이 알려드렸잖아요. 요 정도 동그랗게 만들고 이렇게 면적 넓은 데부터 편하게 할게요. 얘는 향이 너무 좋아.
더 깔끔하게 뗄 수 있었는데. 팩을 떼고 나서도 이제 마무리 크림 발라야 되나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모델링 팩 떼고 났을 때는 내가 그 전에 이제 영양 가득가득 넣어놨던 거 그런 것도 이렇게 딱 모여있기 때문에 사실 저 같은 경우는 굳이 따로 안 하거든요. 근데 진짜 날씨가 극 건조하거나 아니면 진짜 극 건성이신 분들은 한 번 더 마무리 해주셔도 괜찮아요. 그럴 때는 그냥 마지막에 발랐던 크림 손바닥에 이렇게 열감 주셔가지고 꼭, 꼭 눌러주는 정도로. 자, 오늘도 저랑 같이 관리 한번 해봤는데 같이 관리한 거 맞죠? <laughs> 아니, 제가 대반녀로 지금 필러편을 찍었어요. 찍었는데 이제 자갈턱 보톡스를 맞은 게 조금 잘못돼가지고 필러편은 제가 곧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. 그럼 안녕!